이 거룩한 부활절날 우리 하나님의 은혜가 여러분 위에 함께 하시길 간절히 축복합니다. 또 영상으로 가정에서 예배드리는 우리 샘물교회 교우들에게도 우리 주님 은혜가 함께 하시길 간절히 축복합니다. 나침판에 침은 보이지만 이 침을 움직이는 힘은 보이지 않는데 이 힘은 도대체 어디에 근거하는 것인가? 그런 수용소 생활의 어떤 무력감. 그런데 이 그림을 가만히 보면, 자세히 보면 또 하나 놀라운 것이 있어요. 작습니다. 이 그림 밑에 보면 물론 영어로 쓰여 있어서 여러분 보이실런지 모르겠지만 이 그림의 제목이 적혀 있습니다. Soul and Body라고 하는 영혼과 몸이라고 하는 제목이. 이 그림은 10살짜리 소년 포로 수용소에서 자신의 영혼을 그렸다. 이것이 랍비의 풀이입니다. 이 소년은 11살에 그렸는데 11살에 아우슈비츠 수용소에서 죽음을 당했었던 프란티첵 브로잔이라고 하는 이름을 가진 어린이입니다. 랍비 나오미 레비는 이 그림을 보면서 이렇게 풀었습니다. 그 책을 보면 이러한 그림을 보고 있는 오늘 저와 여러분 또 이 시대 모든 독자들, 현대인들에게도 이 시대 우리에게 이 중요한 것들도 있다는 것을 인정해야만 할 것입니다. 부모님이 사랑하는 자녀들을 위해 헌신하고 심지어 자신의 생명을 내놓는 것들을 수학적인 것들로 설명할 수 없으며 실험적인 것들로 계측할 수도 없습니다. 그것은 영혼이라는 것입니다. 이렇게 우리는 눈에 보이는 것이 전부이지만 마치 프란티첵 브로잔이 그린 그림처럼 겉에 나라를 위한 일이 어떻게 서류 쪽지 하나로 다 해결이 되겠습니까? 그러나 그럼에도 불구하고 빼앗기지 않는 내 안에 생명의 근원이 있다는 것입니다. 그것이 살아야, 이 영혼이 살아야 내가 살아있는 것이며, 나오미 레비의 이 글을 읽으면서 예수님의 말씀이 좀 다르게 보였습니다. 마태복음 10장에서 예수님께서 제자들을 파송하시면서 두렵고 떨리는 일이죠. 예수님, 하나님 나라에 대해서 증거할 때 누구도 이 제자들을 환영하지 않았습니다. 어떤 사람도, 많은 사람이 제자들이 전하는 말을 귀담아 듣지 않았습니다. 심지어 끌려가고 고초를 당할 위험성이 있는 제자들에게 예수님께서 이런 말씀을 하셨는데, 이 말씀이 이 책을 읽으면서 좀 새롭게 보여졌다는 것인데요. 예수님의 말씀입니다. 마태복음 10장 28절입니다. 몸은 죽여도 영혼은 능히 죽이지 못하는 자들을 두려워하지 말고 오직 몸과 영혼을 우리는 죽은 것과 별반 차이가 없다. 여러분, 우리 안에 무엇이 있습니까? 내 존재는 그냥 내 안에 있는 오장육부와 밀도 있는 그 무엇이 있습니다.
내 인생은 몇 년도에 내가 무엇을 했고 몇 년도에 내가 태어났고 몇 년도에 어떤 일을 경험했다고 하는 내 이력서에 남겨진 이 몇 줄의 글자만으로도 그런 상황이지만, 이런 독일 나치도 건들 수 없는 내 영혼의 어떤 생명이 내 안에 담겨져 있다는 것입니다. 아프고 비록 내 몸은 죽는다 할지라도 예수님의 말씀처럼 영원히 살게 되어진다는 것입니다. 영혼을 우리가 인식하고 바라볼 수 있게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이거를 아는 자가 하늘의 생명을 얻는 자이며, 이것을 깨닫는 자가, 성경을 종합해 보면 그들의 부모는 없는 것 같습니다. 가난했던 나사로의 가족, 이제 오빠마저 잃은, 오늘날 고아로 산다는 것은 매우 힘들지만 예수님 시대에 부모 없이 산다는 것은, 특히 은유적 의미로 베다니에 산다는 것은 매우 아픈 일이었습니다. 그들은 너무 다급했습니다. 나사로가 오빠가 죽는 것 같으니까 예수님께 사람을 보내서 얼른 와달라고 부탁을 했습니다. 그 정도로 그들에겐 나사로가 꼭 필요한 존재였습니다. 의지처가 되었죠. 그런데 죽었습니다. 이제 누구를 믿고 살아야 할까요? 이제 누구 이름을 불러야 할까요? 힘들 때 누구의 어깨에 기대일 수 있는 것일까요? 뒤늦게 예수님께서 오시자 마르다 마리아가 예수님께 똑같이 말했습니다. 예수께서 여기 계셨더라면, 예수님께서 일찍 오셨더라면 내 오라버니가 죽지 않았을 것입니다 라는 원망, 영원히 죽지 아니하리라. 여러분, 사실적인 언어로 우리의 오빠가 죽을, 그래서는 안 되겠죠. 사실적인 언어로 우리가 갑자기 비참해져서 가난하게 처해지고, 그냥 은유적으로 봤었을 때 우리가 베다니 같은 곳에 살게 된다고 가정했었을 때, 희망 없는, 그러나 딱 하나 아주 낡은 줄 하나 붙잡고 살고 있는데 근근히, 근데 그 줄 나사로도 죽었다고 한번 생각해 보십시오. 이제 정말 의지처도 없고 붙잡을 끈도 없는 이 마당에 하나님이 너무하시다라고 생각하지 않을 수 없. 프란티첵 브로잔이 그렸던 그림처럼 대부분의 사람들은 큰 한 남자를 보게 되어질 것입니다. 전해주고 있는 것입니다. 우리가 보지 못하는 것, 일반 성인들이 보지 못하는 것들을 우리에게 있다라고 알려주는 것입니다. 그것이 무엇입니까? 당신 마음에 있다는 것입니다. 다음에 중심 안에 있다는 것. 내 간, 쓸개 어디에 있나 그것이 아니라 내 삶, 내 인생, 내 인격의 중심부에는 우리의 생명의 근원 같은 것들이 있다는 것을 우리에게 알려주는 것입니다. 눈에 보이지 않는다고 없다고 생각하지도 마시고, 손에 잡히지 않는다고 해서 없는 거다라고 인정하지 마시고, 이게 있어야, 영혼이 있어야 내 몸이 사는 것이고, 영혼이 있어야 이것이 정말 영원히 사는 것임을 우리에게 알려주는 것처럼, 예수님도 오빠이로 낙심하고 슬퍼하고 이제 고아가 된 것들로 인하여 현실을 아파하는 이 마르다 마리아에게 하신 말씀도 부활과 영원한 생명이라는 것입니다. 영원한 생명이란 물리학적으로 시간을 길게 무한정으로 늘어놓은 그것을 의미하는 것이 아닙니다. 그것은 무의미하고 따분한 일뿐입니다. 영원한 생명은 물리학적인 시간이 있는 것, 물리학적인 시간이 아닙니다. 주님과 함께하는 것입니다. 내가 사랑하는 사람과 함께만 있어도 시간이 짧게 느껴지죠. 그러나 나의 창조자이시고 나를 사랑하시고 나를 잘 아시고 나를 구원하실 그분, 생명의 근원이 되시는 하나님과 내가 함께한다는 사실을 알면 시간은 무한적으로 늘어나지 않겠습니까? 기쁨이지 않겠습니까? 이 하나님의 사랑을 담는 내 영혼, 하나님의 생명을 담는 내 영혼이 건강하게 살아있을 때 당신은 영원한 삶을 살게 되어지는 것이고, 당신은 새로운 생명을 경험하게 되어지는 것이고, 비록 입이 봉해지고 비록 내 팔이 절단되어진다 할지라도 당신은 끄떡없이 살게 되어질 것이고, 당신은 하늘의 기쁨을 누리게 되어질 거라는 고백. 이것이 바로 부활 신앙인 것입니다. 여러분, 예수님은 다시 사셨습니다. 우리가 다 할 수 있지만 할 수 없는 것이 하나가 있는데 죽음입니다. 이길 수가 없습니다. 죽음 앞에는 우리가 다 내려놓고 가야만 하는 것이죠. 오늘 말씀 중에 중요한 것은 나는 부활이요 생명이니 나를 믿는 자는 죽어도 살겠고 무릇 살아서 나를 믿는 자는 영원히 죽지 않는다 하는 말씀이 전부가 아닙니다. 살아서 나를 믿는 자는 영원히 죽지 않을 것이다. 이 역사적인 진술, 케리그마라고 하죠. 복음. 이것을 우리에게 전해주신 이후에 예수님께서 우리에게 물으셨습니다. 이렇게 말씀하셨죠. 이것을 네가 믿느냐 라고 말입니다. 따라해볼까요? 이것을 네가 믿느냐? 이것은 마르다 마리아에게만 질문하는 것이 아니라 오늘 우리들에게도 똑같이 질문하는 것입니다. 얘야, 지구는 둥글단다. 너는 이것을 믿느냐? 얘야, 동쪽에 해는 또 뜰 것이다. 내일. 너는 이것을 믿느냐? 이런 것뿐만 아니라 얘야, 나를 믿는 자는 부활이요 생명이, 나는 부활이요 생명이니 나를 믿는 자는 죽어도 살 것이고 무릇 살아서 나를 믿는 자는 영원히 살 것이다. 지금 죽음 앞에서 떠는 자들에게 얘야, 죽음이 끝이 아니란다. 죽으면 전부 다 무너져 내리는 것이 아니란다. 그러나 이 사실을 네가 믿느냐? 믿는다면 우리의 삶은, 세상에는 논리로 설명 안 되는 것들이 있습니다. 뿐만 아니라 세상에는 논리로 설명해서는 안 될 것입니다. 주님께서 네가 이것을 이해하느냐? 라고 묻지 않으셨다는 것을 주목했으면 좋겠습니다. 나는 부활이다. 나는 생명이다. 이해하겠느냐? 주님의 질문이 아닙니다. 나는 부활이다. 나는 생명이다. 나를 믿는다면 죽어도 영원히 살 것이다. 살아서 믿는다면 영원히 죽지 않을 것이다. 이것을 믿느냐는 것입니다. 믿느냐.
이해는 머리의 일입니다. 그러나 믿음은 내 문명이 발전합니다. 우리에게 삶의 편리함을 제공해 줍니다. 그러나 믿음은 우리에게 희망을 줍니다. 어떤 사람이 극한 상황에 희망을 갖는 것은 논리적으로 가능하기 때문에 희망이 아닙니다. 논리적으로는 불가능하지만 여전히 뭔가 나에게 빛이 비춰지지 않을까라고 하는, 물론 어떤 사람은 그것을 막연한 거다, 이해할 수 없지만 어느 날 갑자기 나에게 빛이 비춰질 것이라고 하는 기대, 이것은 희망입니다. 믿음은 우리에게 희망을 줍니다. 그래서 성경은 부활을 논리적으로 설명하지 않습니다. 죽었던 사람이 다시 살아나는 것이 과학적으로 가능한 일이냐? 조목조목 설명하지 않습니다. 필요 없는 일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이해하는 일이 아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반면에 성경에는 부활하신 예수님을 만난 수많은 사람들이 기록되어져 있고, 부활의 예수님을 만났을 때 그의 삶이 어떻게 변화되어졌는지에 대한 고백들이 고스란히 다 담겨져 있습니다. 부활은 이해하는 것이 아니라 기도하십시오. 이것이 이해되게 해달라고 기도하시지 마시고 믿어지게 해달라고 기도하십시오. 나에게 이 은총을 베풀어 달라고 간구하십시오. 이 믿음을 통하여 한 남자 안에 있는 또 다른 생명을 우리가 보게 되어진다면 우린 포로 수용소에서도 희망을 갖게 되어지지 않겠습니까? 이게 부활의 신앙이며 이것이 부활에 대한 믿음인 것입니다. 아더 브리스벤이라는 사람이 그린 그림이 있다고 합니다. 아무리 검색해봐도 이 그림을 찾을 수가 없어서 안타까운데 그저 저도 책에서 읽은 이야기입니다. 이 그림을 보면 많은 유충, 번데기들이 이 그림의 아랫부분에 그들이 벗어놓은 허물들을 하나씩 하나씩 옮기면서 한없이 처량하게 눈물을 흘리고 있는 장면이 나온다고 합니다. 그런데 그 장면 위에는 이 지상의 번데기에서 벗어난 아름다운 나비들이 행복하게 훨훨 날고 있는 또 다른 장면들이 그려져 있다고 합니다. 아더 브리스벤이 그린 이 그림이 무슨 의미일까? 위에는 장차 아름다운 나비가 되어 날아갈 놀라운 영광스러운 장면, 우리의 미래가 있는데 그것들을 까마득하게 잊고 자신들의 허물, 벗어놓은 허물만을 보면서 슬픔에 잠긴 아래 땅에서 이러한 요한 1서를 시작하면서 1장 1절에 사도 요한이 먼저 이렇게 말을 합니다. 우리는 그 말씀을 듣고 눈으로 보고 실제로 목격하고 손으로 만져보았습니다. 우리는 그 생명을 보았기 때문에 그것을 증언합니다.
그러니까 이 말씀, 이 생명, 이 영원한 생명 부활은 사도 요한에게 있어서는 어떤 책 몇 글자 읽고 터득한 것이 아니라 누구에게 귀동냥 삼아 들은 이야기가 아니라 직접 듣고 직접 보고 실제로 목격하고 손으로 만져본 살아있는 경험이며 고백인 것입니다. 사도 요한은 예수 그리스도의 부활을 설명하지 않았습니다. 초대교인들도 예수님의 부활이 이렇게 이렇게 가능합니다라고 우리를 설득시키려고 하지 않았습니다. 내가 예수님의 부활을 만났습니다. 그리고 내가 이렇게 변화되었습니다. 증언하였습니다. 초대교회에 유명한 교부가 하나 있는데 오리겐이라는 사람이 있습니다. 이 사람이 이렇게 말을 했다고 하죠. 메시아가 마리아를 통해 이 세상에 오셨지만 내 마음에 오시지 않는다면 무슨 소용일까? 희망을 잃고 살아간다면 그것이 무슨, 예수님의 십자가 부활이 무슨 의미가 있는 것일까? 그냥 역사책 이야기지 않을까요? 초는 초대교회 때부터 예수 그리스도를 상징합니다. 약 8세기경에 기독교의 중요한 예식이 되었다고 합니다. 이제는 성탄절만 성탄초를 밝히는 것이 아니라 부활절, 그리고 어떤 교회에서는 매주일 강단에 초를 켜놓기도 합니다. 어떤 데 가보면 이 초가 진짜 이런 초가 아니라 전등초가 있기도 합니다.